안녕하십니까. 2020년 11월 고등학교 2학년 전국연합 모의고사 영어 내신 대비를 위한 해설 강의 34번 지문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34번 지문 빈칸 추론 문제인데요. 보시죠. In the modern world, 자, 현대 세계에서 we look for certainty in uncertain places. 자, 어떤 불확실한 장소에서 확실함을 we look for, 우리가 찾는다, 추구한다 라는 표현이죠. 불확실한 곳에서 확실함을 찾는다. We search for order in chaos. 자, 어떤 혼란 속에서 질서를 찾는다. The right answer in ambiguity. 자, 모호함 속에서 정답을 찾는다. 지금 이 부분은 계속 search for가, we search for가 계속해서 빠져 있는 부분입니다. 그죠? We search for가 여기도 빠져 있고요. 자, and 그 다음에 이 부분도 we search for가 빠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또 뭐를 찾고 있나요? Conviction in complexity. 그죠? 자, 어떤 복잡함 속에서 확신을 찾고 있다. 자, we spend far more time and effort on trying to control the world. 자, 우리는 자, spend, 그 다음에 시간과 노력, 그리고 ing 이렇게 나와 있는 spend 동명사 구문 표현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세상을 컨트롤 하려고 애쓰는데 훨씬 더 많은, 그죠? Far more time 이렇게 되겠네요. 훨씬 더 많은 그런 시간과 노력을 들이고 있다. 라고 지금 best-selling writer 유발 노아 하라리 says. 자, 우리가 뭐 호모 사피엔스라든가 뭐 이런 책을 쓴 유명한 작가입니다. 그죠? 이 사람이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Than on trying to understand it. 자, 여기 it은 예, 세상을 얘기하는 거죠. The world 이 부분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세상을 우리가 이해하려고 애쓰기보다는 예, 세상을 통제하려고 컨트롤하려고 더 많은 시간과 그런 노력을 지금 들이고 있다라고 이 작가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we look for the easy to follow formula. 자, 우리는 easy to follow, 좀 따르기 쉬운 그런 공식을 추구하고 찾고 있습니다. Over time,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는, 자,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는 보기가 지금 이렇게 5개 나와 있고요. 어떠어떠합니다. 자, 지금 이 빈칸을 중심으로 일단 이 위쪽 부분은 어떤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가장 큰 지금 이 위쪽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얘기를 던져주는 부분은 아무래도 예, 이 부분입니다. 가장 처음에 제시하고 있는, 그죠?
우리가 어떤 불확실함 속에서 확실함을 추구하고 있다라는 이 부분. 그죠? 자, 이 얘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빈칸 밑에서 조금 더 얘기가 자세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그죠? 자, 계속해서 보시죠. 자, our approach reminds me of the classic story of the drunken man. 자, 우리의 접근법은 reminds가 동사고요. 나에게 of 이하의 것을 of 이하에 대해서 상기시켜 줍니다. 자, 전형적인 이야기죠. 술 취한 사람의 전형적인 이야기인데, 자, 술 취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죠? 뒤에 현재 분사구로 이렇게 수식을 해주네요. 자, searching for his keys under a street lamp at night. 네. 자, 한밤중에 그 가로등 밑에서 자기의 열쇠들을 찾고 있는 술 취한 남자에 대한 한 전형적인 그런 이야기를 나에게 상기를 시켜준답니다. 자, he knows. 그가 알고 있어요. 이 술 취한 사람을 얘기하는 거죠. 그가 알고 있어요. He lost his keys somewhere on the dark side of the street. 자, 자기가 키를 잊어버렸는데 어디서요? 예, 그 거리의 어두운 부분 어딘가에서 자기 키를 잊어버렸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But, 그러나, 자, 여기가 1번, 그리고 여기가 2번으로 보셔야 되는 거죠. 예, 여기는 지금 종속절입니다. 이 부분은 that이 생략된, 그죠? 자, 그걸 알고 있지만, 자기가 어디 뭐 딴 데서 좀 어두운 딴 곳에서 잃어버렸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but looks for them underneath the lamp. 자, 그렇지만 그 열쇠들을 어디 램프 아래서 찾고 있는 겁니다. 그게 왜 그러냐 하면 that's where the light is. 바로 그것이 빛이 있는 곳이기 때문이다. 그죠? 자, 이 부분은 이제 that's 여기에 선행사가 the place 같은 이런 선행사 빠져 있다고 보시면 되죠. 그죠? 자, 그래서 이 선행사가 이제 생략이 되면서 이 where가 where the light is 하고 나오는 이 부분이 이제 그 명사절이 됐죠. 하나의. 그죠? 자, 만약에 이렇게 지금 그 선행사를 집어넣는다면 당연히 지금 이 where the light is는 place를 꾸며주고 있는 관계부사절이 됩니다. 자, our yearning for certainty leads us to pursue seemingly safe solution. 자, 우리의 어떤 확실함에 대한, 확실성에 대한 yearning, 열망, 이라는 표현이죠. 열망 또는 뭐 갈망이라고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자, 확실함에 대한 우리의 열망이 leads 5형식 동사 패턴을 쓰고 있습니다. 자, 우리를 to부정사하도록 이끕니다. 자, 그래서 여기가 지금 목적격 보어 부분이네요. 그죠? to부정사가 목적격 보어로 쓰고 있습니다. 자, 뭐 하도록 이끌죠? 우리를 예, 겉보기에는 안전한 그러한 솔루션을, 예, 안전한 솔루션을 추구하도록 우리를 예, 이렇게 이끌고 있습니다. 뭐 함으로써요? By looking for our keys under street lamp. 예, 가로등 밑에서 우리의 열쇠를 찾음으로써 좀 겉으로 보기에는 안전한 해결책을 추구하도록 우리를 이끌고 있다는 거죠. 자, instead of taking the risky walk into the dark. 자, instead of ing, ing 하기보다는, 그죠? 자, 그래서 좀 위험한 걸음이죠. risky walk. 어느 쪽으로 향한? Into the dark. 네. 자, 어둠 속으로 향하는, 어둠 속으로 들어가는 위험한 걸음을 우리가 취하기보다는, 자, we stay within our current state. 자, 우리가 현재 상태에 지금 이렇게 안주를 한다라는 표현이겠네요. 그죠? 우리의 현재 상태 안에 stay 머뭅니다. However inferior it may be. 자, 우리가 이 however는 다른 말로 쓰면은 이제 no matter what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아, no matter how요. 참, no matter how. 자, 그리고 이렇게 inferior라는 형용사를 수식해주는 복합관계 부사로 쓰인 거고, 원래 inferior 자리는 당연히 be동사의 보어였을 겁니다. 그죠? 자, 열등한 이런 뜻을 가지고 있네요. 자, 그리고 이 it이 나타내는 것은 어떤 부분이죠? 네, 그렇죠. 이 it이 나타내는 거는 지금 여기 우리가 we stay within our current state 하고 나오는 이 부분을 지금 예, 받아서 다시 it으로 썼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하면, 자, 우리가 그러는 현재 상태에 머물게 되는데 그 현재 상태에 머무는 것이 예, 아무리 열등하다고 할지라도, 열등할 수 있어도 그렇게 예, 머문다는 얘기죠. 그죠? However, 아무리 뭐뭐 할지라도 이런 표현의 관계부사니까요. 자, 우리가 현재 상태에 머무는 것이 아무리 열등할지라도 그렇게 현재 상태에 머물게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지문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정답은 지금 우리의 어떤 첫 문장에서 나왔던 불확실함 속에서 어떤 불확실한 장소에서 확실함을 찾는다 라는 표현이라든가, 자, 그리고 요 이제 하반부의 요 부분이죠.
지금 이 두 문장이 커다란 우리의 뭐 주제라고 봐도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요. 자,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답을 우리가 5번으로 추론할 수 있겠습니다. 그죠? 5번을 넣어서 생각해 보면, 자, 시간이 가면서, 그죠? Over time, 시간이 가면서 우리가 뭐 하고 있다? Lose our ability. 자, 우리의 능력을 잃고 있습니다. 어떤 능력이죠? To interact with the unknown. 자, 미지의 것. 형용사 앞에 관사 the를 붙여서 추상명사화를 시키고 있습니다. 그죠? 자, 미지의 것과 상호작용하는 우리의 능력을 잃고 있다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점점 더 어떤 그 현재 상태에 안주하려고 하고 미지의 것에 대한 어떤 그 모험을 좀 이렇게 회피하고, 그죠? 예, 그런 경향으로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라는 그런 내용의 글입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은, 이 지문은 우리가 보면은 저 위에서 얘기했던 이제 위에서 표시한 이 부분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 토픽 부분에서 또 중요한 부분을 보자면 여기죠. We stay within our current state. 그죠? 자, 우리가 지금 이런 현재 상태에 안에 머물고자 한다라는 이 표현이 이 글에서는 또 중요한 표현입니다. 이러지 이제 말아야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서 또 하나 좀 봐둘 표현은 우리가 이 current라는 표현, 예, 이 current라는 표현이 지금 우리 이 전체 지문에서 보면은요, easy to follow라든가, 그죠? 자, 아니면은 여기 지금 certainty라든가 확실함 또는 safe, 안전함 이런 표현 대신에 쓰는 표현들, 이런 표현들 대신에 여기 지금 나온 표현입니다. current라는 것은 그냥 단순히 현재라는 표현이 아니죠. 그죠? 자, 그래서 이런 표현들이 좀 같은 그런 맥락을 이어가고 있는 표현들이다 라고 이렇게 한번 표시도 해보시고 같이 이렇게 좀 봐뒀으면 좋겠습니다. 그죠? 이렇게 연결을 좀 해보죠. 자, 그래 전체적인 내용은 지금 밑으로 나가는 자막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고, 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뭐 어떤 확실함에 대한 열망 때문에, 그죠? 자, 한번 간단히 써보면요. 확실함에 대한 확실함에 대한 열망으로 인해서 이게 이제 어떤 걸 초래하는 거예요? 현 상태 유지를 지금 모험보다도 더 이렇게 부등호가 이쪽으로 열리는 거죠. 우세하게 예, 모험보다도 현 상태 유지를 더 추구하는 그런 경향이 있더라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밑에 나가는 자막으로 예, 영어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자, 좋습니다. 이 정도 보시고 35번 지문으로 가보도록 하죠. 자, 계속 이어서 35번 지문 보겠습니다. 35번은 예, 글의 전체 흐름과 관계가 없는 예, 전체 흐름과 관계가 없는 문장입니다. 자, 이 문제 유형 같은 경우는 지금 첫 번째 나오는 문장, 1번 문장으로 나오는 그 앞문장을 보통 예, 우리가 커다란 주제문으로 화두로 던지고 있는 문장의 경우가 많습니다. 그죠? 자, 따라서 그 첫 번째 문장을 지금 1번 앞에 나오는 그 지문의 첫 문장, 두 번째 문장까지는 좀 잘 봐둬야 되겠습니다. 자, 시작해보죠. As far back as the 17th century. 자, 17세기만큼 이제 as far back as니까 17세기만큼 멀리 거슬러 올라가면, 자, hair had a special spiritual significance in Africa. 아프리카에서는 hair, 이 머리카락이 좀 특별한 영적인 그런 의미 또는 중요성을 가지고 있었답니다. 그죠? 자, many African cultures saw the head as the center of control, communication, and identity in the body. 자, saw A as B 구문을 쓰고 있습니다. 그죠? Saw A as B 구문입니다. 자, A를 B로 여긴다. 자, 그래서 많은 아프리카의 문화권들이 지금 이 머리를, the head, 머리를 뭐로 여기는 거죠? 어떤 통제라든가, 그 다음에 소통, 그리고 몸의 어떤 정체성, 그죠? 신체의 컨트롤, 신체의 어떤 통제, 지배, 그 다음에 소통, 정체성의 센터, 중심으로 머리를 여겼다. 이렇게 되네요. 그죠? 자, 여기까지가 지금 보기 1번 문장 나오기 전까지 문장입니다. 자, 이제 이 흐름과 이제 관계없는 문장을 좀 찾아야 되겠는데요. 자, 계속해서 보시죠. Hair was regarded as a source of power. 자, 역시 지금 이 표현도 우리가 Be regarded as, 원래는 이제 그 regard A as B 위에서 나왔던 see A as B하고 같은 표현이죠. 자, regard A as B. 자, 잠시 예, 전화가 오는 관계로 잠깐 끊어졌었습니다. 계속 이어서 보면요. Regard A as B, A를 B라고 여기다. 지금 이 regard 표현 대신에 쓸 수 있는 말이 많이 있죠. 뭐 consider부터 해서 그 다음에 지금 조금 아까 나왔던 see라든가 그 다음에 뭐 view도 역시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죠? 그 밖에 뭐 또 다른 표현들이 있을 텐데 자, 이런 표현들 뭐 굉장히 자주 나오죠. A를 B라고 여긴다. 자, 그거에 지금 수동태 형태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자, 1번 문장 hair was regarded as a source of power that personified the individual and could be used for spiritual purpose or even to cast a spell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지금 personified 한다는 표현은 우선 무엇을 인격화한다는 얘기고요. 그죠? personified, 무엇을 인격화하다. 자, 그리고 지금 또 cast a spell 이라는 표현은 주문을 걸다 이런 표현이거든요. 우선 어휘 쪽을 보시면 자, 그래서 머리카락이 어떤 이 that절의 힘의 원천으로, that절 이하의 힘의 원천으로 여겨졌다. 자, 어떤 힘이죠? 개인을 인격화하고 그 다음에 또 사용되어질 수 있어. 뭐를 위해서요? 뭐 spiritual purpose, 영적인 목적을 위해서 사용되어질 수 있고 또는 심지어는 어떤 주문을 걸기 위해서도 예, 사용되어질 수 있는 예, 그런 어떤 힘의 원천으로서 여겼다라고 얘기하네요. 그죠? 개인을 인격화하고 그 다음에 영적인 목적을 위해서 그리고 주문을 걸기 위해서도 사용될 수 있었다. 자, since it rests on the highest point on the body. 자, 이 머리가 지금 우리 신체의 가장 높은 곳에 rest on, 어디 어디에 놓여 있다라는 표현이죠. 예, 가장 높은 곳에 놓여 있기 때문에 hair itself, 자, 그 머리카락 자체가 was a means, 수단이었다. 자, 뭐 하는 수단? To communicate with divine spirit. 자, 어떤 그 신성한 영들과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수단이었다. 자, 그리고 and it was treated in ways that 이하의 방식으로 취급이 되었다. 자, 어떤 방식이요? That were thought to bring good luck or protect against evil. 자, 행운을 가져온다든가 아니면 악령에 맞서서, 악에 맞서서 보호를 해준다고 여겨졌었던 그런 방식인 거죠. 수동태 표현입니다. 그죠? 자, 다시요. 어떤 행운을 가져온다든가 아니면 악에 맞서서 보호한다고 여겨졌었던 방식으로 그 머리카락이 취급이 됐었던 거죠. 그죠? 자, 계속 보시면요. 자, 계속 보시면 이 3번 문장은 people had the opportunity. 자, 사람들이 어떤 기회를 가졌었답니다. To socialize while stylish each other's hair. 자, 서로 서로의 머리카락을 스타일링 하면서 만져주면서, 여기서 socialize는 이제 교제한다는 뜻이죠. 사귄다. 그래서 교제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졌다. 자, 그리고 and 그리고 the shared tradition of hair. 자, 머리에 대한 어떤 그 공유되어져 있는 그런 전통이 was passed down, 예, 전수되었다. 되네요. 자, 4번 문장은요. According to author Iona Byard and Lori Tharp 라는 자, 요 작가들, 예, 이 작가들에 따르면 communication from the gods and the spirits. 자, 신과 그 다음에 어떤 영혼들로부터의, 신과 영혼들로부터의 소통이 was thought, 역시 또 수동태 표현이죠. 여겨졌습니다. 뭐라고요? To pass through the hair to get to the soul. 자, 영혼에 도착하기 위해서, 영혼에 도달하기 위해서 머리카락을 통과해야 하는 것으로 그렇게 여겨졌답니다. 자, 신과 영혼들의 소통은 신과 영혼들로부터 나오는 그런 소통이 예, 영혼에 도착하기 위해서는, 그죠? 영혼에 도착하기 위해서는 머리카락을 통과해야 된다 라고 그렇게 여겨졌던 거네요. 자, in Cameroon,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카메룬에서는 medicine man attach A to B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죠? Attach A to B. A를 B에 부착시키다. 자, 그래서 머리카락을 컨테이너, 그릇에, 용기에 부착시켰다. Medicine man이요. 뭐, 오늘날 우리나라로 치면 뭐 그냥 의사라고 생각해도 되겠죠? 자, 그 용기를 근데 지금 관계사절로 꾸며주고 있습니다. That held their healing potions. 자, 이렇게 보시면 potion 밑에 무슨 마법의 물약이라고 나와 있죠. 예, 그 치료의 물약, 그들이 갖고 다니는 그 이 medicine man들의 치료 물약을 담고 있는 그런 그릇에다가 머리카락을 붙였다는 거죠. 자, 뭐 하기 위해서? In order to protect the potions. 자, 그 물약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리고 enhance their effectiveness. 네, 또 그들의 그 어떤 효과를 좀 강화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in order to에 연결되는 enhance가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면요. 이게 17세기 아프리카에서 머리카락의 지금 그 영적인 중요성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 글의 어떤 큰 주제의 방점은 이 부분에 있는 거죠. Spiritual significance. 그죠? Hair had a special spiritual significance in Africa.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까지요. 그죠? 그 중에서도 특히 지금 이 영적인 significance, 영적인 중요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부분에 특히 의미를 두셔야 되는데 지금 1번 문장에서 5번 문장까지 쭉 보시면 나머지 지금 한 문장만 제외하고 나머지가 다 어떤 영적인 부분을 다루고 있죠. Spiritual한 부분을 다루고 있는데 지금 이 3번 부분만큼은 지금 어떤 예, 현실적인 부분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죠? 서로의 머리카락을 만져주면서 이렇게 예, 교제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고 그런 기회를 갖고 그 다음에 그런 전통이 공유된 전통이 passed down 된다. 예, 전수가 되더라 라고 하는 요건 영적인 부분이 아니고 예, 어떤 현실의 부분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정답은 3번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가 이 글에서는 나타내는 부분은 예, 여기 밑에 자막 나가는 것처럼 17세기 아프리카에서 머리카락의 어떤 영적 중요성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지문입니다. 자, 좋습니다. 이 정도 보시고 다음 36번 지문부터는 또 다음 동영상에서 계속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